종종 댓글에 저는 직장인인데 보더콜리를 키워도 될까요? 산책 한 시간만 해줘도 키울 수 있나요? 이런 댓글이 달리는데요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보더콜리를 키우면 안되는 유형 세 가지. 첫 번째, 시간이 많지 않은 사람. 보더콜리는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겸바견이겠지만 하루 최소 세 시간은 산책을 해줘야 해요. 산책 외에도 교육을 열심히 해줘야 하는 견종이기 때문에 강아지에게 할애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사람은 보더콜리를 키우면 안 돼요. 두 번째, 작심삼일인 사람. 보더콜리는 파양률 일 위 견종. 다들 들어보셨죠? 꽤 많은 사람들이 입양 전엔 열의에 불타서 나 진짜 산책만 하고 살 거야 하고 보더콜리를 데려와 놓고 한 일주일 해보고 너무 힘드니 점점 산책을 안 하고, 그럼 보더콜리는 부족한 활동량을 사고치는 걸로 풀고 결국 그게 문제견이라며 파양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나쁜 사람들. 세 번째, 충동적으로 입양하려는 사람. 사실 보더콜리와 잘 맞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보더콜리 같은 특수견종을 입양할 땐 신중에 신중을 더해야 합니다. 어느 날 보더콜리를 알게 됐는데 예쁘네? 거기다 똑똑하다네? 뭐 활동량? 에이 까짓 거 얼마나 많겠어 하고 데려오신다면 아마 그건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. 보더콜리가 아니더라도 생명을 입양할 땐 제발 신중히 오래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알려주세요.